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 청년 이 회원들이 나와서 이렇게 특송할 때마다 같이 나가서 찬양을 가, 하고 싶어요. 네, 제가 담당이기도 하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 아직도 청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비록 배는 나오고 살은 계속 찌어가지만 네, 여전히 저는 청춘이다. 청춘에서 청춘으로 죽겠다. 네, 그런 마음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회원들 뭐 유치부 교사부터 또 주일 찬양팀까지 정말 곳곳에서 어, 섬깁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네, 범사에 형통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자녀가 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잘 되고 형통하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의 공통적인 어, 바람일 것입니다. 어, 저희 어머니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늘 잘 되기를 바라시면서 어, 새벽 기도 때마다 늘 어, 기도하셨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아침마다 저를 깨우실 때마다 독특한 행동을 하셨는데, 어, 독특하담이 독특한데 늘 저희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 기도하시면서 어, 늘 어, 저의 성공과 그리고 저의 건강과 그리고 저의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저의 아침을 깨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어머니는 제가 가끔 전화할 때마다, 정말 가끔 전화하는데, 네, 불효자식이라서 <laughs> 가끔 전화하는데 저희 어머니가 늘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 새벽마다 기도하고 있으니 어, 하나님께서 다 잘 어, 들어주실 거다. 그런 마, 그런 말을 늘 어, 반복적으로 내뱉으십니다. 뭐 이런 말씀을 어머니가 하신 것은 어머니의 개인적인 어, 믿음의 표현이기도 하지만 어, 자식이 더욱더 잘 되길 바라는 이 모든 부모의 어, 소망이 담긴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제 이름 석자, 서영진 이 이름 가운데 이 형자도 한자로 형통할 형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저희 부모님들은 제가 늘 잘 되기를, 성공하기를 어, 늘 바래었던 것입니다. 어, 그런 부모님의 기도와 어, 꾸준한 그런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렇게 나름대로 형통하게 어, 큰 어려움 없이 어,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만약 모든 부모님들의 바람처럼 모든 자녀들이 다 똑같이 다 잘되고 형통하고 성공한 삶을 살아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다면 자녀와 서로 얼굴을 붉히며 잔소리하지 않아도 되고 싸울 일이 없을 텐데 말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소위 성공한 사람들의 삶을 분석하여서 그들의 습관을 똑같이 따라하기도 하고 그들이 가진 마인드나 가치관을 닮으려는 많은 노력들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만사형통이라는 사자성어를 잘 아시죠? 만사형통이란 모든 일이 아무 걸림돌 없이 잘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만사형통이라는 이 사자성어의 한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만사형통을 위한 중요한 법칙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일이 뜻한 바대로 잘 이루어지려면 자연의 이치를 어겨서는 안 된다라는 법칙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과 가치관을 닮아가지, 닮아가는 것이건 자연의 이치를 어기지 않는 것이건 간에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 대부분은 이 형통한 삶, 즉 하는 일마다 잘되고 성공하고 아무 걱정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꿈꾸며 지금도 오늘 하루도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도 보면 이렇게 형통한 삶, 특히 믿음과 형통한 삶을 연결지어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특히 구약에서 보면 그러한 특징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믿음 가운데 세웠을 때 그 사람에게 특출난 믿음도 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 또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책임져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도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형통과 관련하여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십 장에 기록된 이 창세기 전체에서는 이 형통이란 단어가 다섯 번 정도 등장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십구 장에서 무려 세 번이나 등장하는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무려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나 이 삼십구 장에서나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삼십구 장의 내용의 전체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무려 세 번이나 등장할 정도의 그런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십구 장에서 증거하고 있는 요셉의 상황들은 형통과는 저리, 정말 거리가 먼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요셉이, 요셉, 이 요셉이 총리가 된 이유를 기록하고 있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강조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아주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삼십구 장에서 나타나는 이 요셉의 현재 상황은 어떻게 보면 요셉의 인생 가운데서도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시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요셉이 이 보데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사건이 이 삼십구 장에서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이 요셉의 이야기를 잠시 하자면, 요셉은 아버지 이 야곱에게 정말 사랑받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을 보시면 그 사랑을 독차지하기, 독차지하고 있는 이 철부지 요셉을 시기한 형들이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어, 요셉의 입장에서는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었을 겁니다. 그날도 요셉에게 있어서는 정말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다른 날처럼 형들에게 도시락을 전해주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지, 형들이 양을 잘 돌보고 있는지 아버지한테 보고하는 것은 이 고자질쟁이였던 요셉에게 있어서는 정말 일상적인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어느 때와 같은 그 특별한 것이 없었던 그날에 갑자기 요셉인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그런 신세가 된 것입니다. 삼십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와 친위대장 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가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다가 애굽이란 나라의 노예로 끌려와 이제는 그 사랑하는 아버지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정말 선하게 보이는 사람도 아니고 너무 울그락불그락 험상궂게 생긴 그 사람이 어, 칼도 차고 있고 그 사람의 내가 노예가 된다라는 라고 한다면 요셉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겠습니까? 너무나 갑작스럽게 들이닥친 이 모든 상황들이 요셉에게 있어서는 정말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만큼 억울하고 당황스러운 일이, 일의 그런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 아무리 그래도 자신을 팔아버린 이 형들에 대한 믿음이, 미, 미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삼 절에서 너무나 황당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노예로 끌려, 끌려온 이 요셉에게 여호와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받는 아들에서 무서운 군대 장관의 노예로 끌려온 이 상황이 어떻게 도대체 요셉에게 있어서 형통한 상황이 되어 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의 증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형들 때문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것도 너무나 억울한데 요셉이 감옥에 갇힌 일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증거에 의하면 요셉은 비록 노예였지만 남들보다 출중한 정도의 그런 잘생기고 아름답기까지 했던 어, 요셉이었습니다. 이 요셉에게 반한 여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보디발의 아내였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이 아이돌같이 생긴 이 요셉을 꼬시기 위해서 아주 노골적으로 아주 지속적으로 요셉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되면 보디발의 아내는 어김없이 요셉을 찾아와 적극적으로 요셉에게 잠자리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요구에 응하지 않고 정중하게 거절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그런 요구에 정중하게 거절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십시오. 구절을 보면 이렇게 요셉이 고백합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요셉의 이러한 고백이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눈 한번 딱 감고 보디발의 아내를 따라 들어가면 지금 상황보다 훨씬 더 좋은 세상의 것들을 많이 누릴 수 있을 텐데 요셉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다며 단호하게 보디발의 아내의 요구를 거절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러한 놀라운 믿음을 정말 하나님 앞에서 드러냈다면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더욱 귀하게 여기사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게 하시거나 더욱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누명을 씌워 요셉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냥 감옥이 아니라 왕에게 번역, 반역한 사람, 정말 악한 죄를 지은 사람만이 들어가는 그 감옥에, 지금으로 치면 사형수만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감옥에 요셉은 억울하게 갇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의 상황은 정말 실패도 이런 실패가 없다고 할 정도로 정말 요셉의 인생은 이제 최악의 상황으로 완전히 망가져 버려, 버리고 있습니다.
형들 때문에 하루아침에 노예가 된 것도 너무나 억울해 죽겠는데 또 이렇게 누명을 쓰고 사명, 사형수 감옥에 갇혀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었으니 요셉의 입장에서 정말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 라고 그렇게 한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요셉의 이런 상황 가운데 또다시 성경은 황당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마지막 절에 성경은 요셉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최악의 상황에 성경은 뭘 그렇게 보기 좋게 형통하고 형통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과 다른 의미를 가진 것도 아닙니다. 형통이라는 단어는 성경 원어로 칠레아흐라는 단어인데 이 칠레아흐는 다른 뜻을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번성한 또는 성공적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너무나 당연하게 이 요셉이 요셉이 그런 최악의 실패의 상황을 전하면서도 반대로 그가 칠레아흐, 범사에 형통했다고, 정말 성공적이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당당하게 요셉이 칠레아흐, 범사에 형통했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기록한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 스크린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우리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사람의 집에 있으니. 여러분, 삼 절 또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마지막에 이십삼 절 말씀 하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 절과 삼 절, 이십삼 절에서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한 가지 사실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범사에 형통한 자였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똑같은 성공, 범사의 형통함을 말하지만 그 성공의 기준, 범사의 형통함의 기준은 바로 부를 많이 축적하거나 부동산이 잘 되거나 주식이 잘 되거나 좋은 직장에 취직하거나 좋은 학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에 따라 나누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다른 형통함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형통함의 기준은 상황이나 결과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가치관의 큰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성공한 인생이다, 나는 범사에 형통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십니까? 저도 정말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말씀의 관점에서 인생의 성공, 범사의 형통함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형통한 삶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경은 오늘 이 요셉을 통하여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전한 이 설교의 말씀, 사실 이 요셉의 이야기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성도들에게는 결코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의 삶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실질적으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형통한 삶이 무엇인지, 성공한 인생이란 무엇인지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우리의 가치관의 변화, 우리의 삶의 행동과 삶의 방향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노예에서 죄수로 최악의 상황을 겪어야 했지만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결국에는 그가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사실을 요셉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도 비아냥거리거나 그 형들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요셉의 삶을 통해 형통함에 대한 기준과 삶의 기준과 가치를 바꿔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나의 선한 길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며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